자, 지금까지 주로 위와 장질환의 원인과 그 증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다면 사실 지금부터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치료 방법에 대해서 이제 하나 둘씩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료 방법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두 가지입니다.
네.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세 가지인데, 음, 기본적으로 저희가 한 것들은 그 위장 치료를 하기 위한 전문 맞춤 한약 치료를 같이 하게 되고, 또 위장을 정상적으로 개선시키기 위한 한방 물리치료를 병행을 합니다.
네.
그리고 치료받는 도중에 환자분들은 각자 숙제가 있는데 잘못된 식습관을 개선을 꼭 해야 됩니다.
네, <laughs> 숙제가 있어요? 네. 아, 그렇죠.
그래야 치료 효과가 훨씬 좋고 시너지 효과를 보기 때문에 저희만 치료하는 게 아니고 환자분들 스스로 치료하는 데 동참을 적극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네. 음, 숙제를 잘 해결해야 되겠네요.
네.
<laughs> 자, 치료하시는 방법 크게는 두 가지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방치료 방법과 또 한방 물리치료 방법, 이 두 가지였는데요. 그럼 먼저 약물 치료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나눠볼까요?
네, 좀 자세히 제가 설명을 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장질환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 중에 하나를 담이라고 보는데 그 담의 상태가 심한가 심하지 않은가에 따라 좀 나누게 되죠.
네.
심하지 않을 때는 담음이라고 한의학적으로 얘기를 하고, 또 위장 입구만 굳어져 있는 경우에는 식적이라고 표현해서 가벼운 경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가벼운 증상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진행을 하면서 중증으로 변하게 되고, 그런 것들을 한의학에서는 뭔가 덩어리져 있고 딱딱하다라고 표현해서 적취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음, 그 환자분에 따라서 어, 경증의 경우에는 고농축 발효 담음 한약이나 어, 식적 탕약 이런 것들을 쓰게 되고, 중증의 경우에는 고농축 발효 적취 탕약을 통해서 치료를 하게 되는 거죠.
네. 음. 네.
그런데 이런 치료 어, 한약들은 각자 그 환자분의 어떤 오장육부 상태에 따라서 병의 배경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동일한 약물을 쓰는 게 아니고 환자분에 맞는 개별 맞춤 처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설명을 들어보니까 이제 경증 환자이냐 중증 환자에 따라서 또 처방하는, 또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처방하는 한약이 다른 거잖아요. 그럼 이런 실제적으로 이 한약이 몸에 들어갔을 때 어떤 작용을 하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그 원리, 원리를 조금 설명해 주세요.
네, 영상을 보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아, 인체의 모형이죠. 이렇게 들여다보면 어, 위하고 장 내부 기관이 나타나는데, 위하고 장 겉에 부분에 좀 더러운 거, 얼룩 같은 게 묻어 이렇게 표현되는 게 보일 겁니다.
네.
그게 담입니다. 담이 낀 위와 장을 모식적으로 나타낸 겁니다.
네.
연두빛깔 나는 요 액체가 치료 한약이죠. 식도를 따라서 위장으로 치료 한약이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더러웠던 위장 점막, 어, 점막을 확대한 그림인데, 더러웠던 부분이 어, 치료 한약이 점막을 통해서 이면으로 싹 흡수가 되면서 네, 약이 점막 이면 조직으로 침투를 하는 거죠.
네. 지금 한약을 섭취하는 모습인 거죠. 예.
그렇게 되면서 담이 빠지면서 어, 위, 어, 환경이 정결하게 깨끗하게 변화되는 모습을 나타내는 겁니다.
어, 예. 음.
네, 약침요법입니다. 약침은 말 그대로 한약과 침의 두 가지 효과를 어, 동시에 기대하는 치료법인데, 치료 약물을 어, 굳어진 경결 부위에 저렇게 주사 맞는 것처럼 주입을 합니다. 그래서 치료약이 굳어진 부분에 흡수가 되면서 어, 담이 빠지게 되고 어, 위장을 정상화시키는 치료 효과를 기대하는 겁니다.
네. 음, 네, 약물 치료 방법과 약침요법 두 가지 방법을 영상을 통해서 보니까 조금 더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원장님, 만약에 설명해 주신 치료 방법으로도 치료가 안 되는 환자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이런 경우는 좀 어떤 방법으로 치료를 해야 될까요?
예, 이런 분들은 한방 물리치료법까지도 병행을 같이 해야 됩니다.
네.
제가 영상을 보면 설명을 드리죠.
음, 네.
아, 이것은 아로마 치료라는 한방 물리치료입니다. 아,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복부에 아로마 오일을 좀 바릅니다. 아, 그리고 어, 저 기계가 고주파 물리치료 기계인데, 아로마 치료는 위장 평활근의 독소를 없애서 어, 위장 기능을 정상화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고, 아, 고주파는 어, 굳어진 부분은 대개 아주 냉한 부분이기 때문에 고주파가 침투하게 되면 심부 깊숙한 곳에서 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열이 발생하면서 세포가 활성화되면, 어, 세포가 활성화되면서 어, 담독소가 빠지는 효과를 나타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로마하고 고주파의 치료 효과 두 가지를 그 우리가 동시에 기대하면서 치료를 하는 겁니다.
음, 네.
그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더러웠던, 잘 움직이지 않던 위화장 자체가 정상 조직으로 개선되면서 운동성을 회복하게 되는 치료 효과를 거두게 되는 거죠. 한약 뜸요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아, 우리가 위장을 치료하는, 치료할 때 도움이 되는 열 가지 한약재를 갖고 쪄서 저렇게 팩처럼 만든 겁니다.
음, 네.
그 복부 위에 올려놓게 되는데, 아, 뜸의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내부에 온도가 올라가면서 혈액순환이 좀 개선이 될 것이고, 그리고 치료할 때 쓰는 한약재의 그 약증이가 투입되면서 한약의 치료 효과가 나타납니다.
음.
그래서 점막에 끼어있던, 어, 담독소가 뜸의 효과하고 한약의 효과 두 가지를 이용을 해서 제거가 되는 모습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영상을 통해서 또 두 가지 치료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지금 설명해 주신 치료 방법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요?
기본적으로는, 어, 일시적인 증상 개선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네.
어, 저희들이 말하는 담독소라는 것들은, 어, 조직에 끼게 되면, 어, 조직 자체가 두꺼워지고 굳어지고 운동이 잘 되지 않는 그런 상태를 나타나게 되죠.
음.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위장의 환경을 바꾸는 전문 치료 한약을 쓰는 거고, 그리고 한방 물리치료를 병행을 하면서 그 굳어진 조직을 정상 조직으로 변화시키는 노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정상 조직으로 변하게 되면 재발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일시적인 증상 개선 목적이 아니고 위장 자체를 새롭게 재건축하는 그런 의미의 특징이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일시적인 증상 개선이 아니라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근본 자체를 개선하는 거기 때문에 재발을 막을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특징으로 보여집니다. 주로 어떤 분들한테 적용하면 좋은 치료 방법인가요?
아, 첫 번째로 병원에만 가면 신경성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분들, 그러면서 오래 낫지 않았던 분들이 꼭 치료가 필요한 분들입니다.
네. 네.
그리고 또 검사상 특별한 문제 없는데 소화 안 되는 분들, 이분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어, 위장약을 복용할 때는 증상 개선이 좀 있지만 복용을 끊었을 때, 중단했을 적에 다시 재발이 잦은 분들, 그런 분들도 치료 대상입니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위장 근력이 약한 분들, 위무력증이라고 하죠. 위장 근력이 약한 분들도 위장 강화하는 치료 한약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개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소화가 안 되는 증상들, 명치가 답답하거나 역류가 잘 되는 경우, 잘 체하는 경우, 트름을 자주 하는 경우, 또 가스 차면서 더부룩한 경우, 변비나 설사가 지나치게 잦은 경우, 그리고 위장뿐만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두통이라든가 어지럼증 또는 잠을 잘 못 자거나 불안하거나 이런 증상이 동반되는 분들도 치료를 꼭 받으시는 분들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몸이 아픈데 양약을 전혀 못 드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음. 양약만 드시면 부작용도 많고 또 속이 아프고 쓰려서 드시지 못하는 분도 있는데, 위장 치료하는 치료 한약의 경우에는 그런 분들도 대부분의 경우에는 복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도 치료를 제가 권해드립니다.
네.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아, 담이라는 게 좀 더러운 물질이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네. 뭉쳐있는 걸 말씀하는 거죠?
그렇죠. 뭉치기도 하고.
예.
그래서 치료할 때는 담독소를 이렇게 빼냅니다.
네.
빼내게 되면 오염된 위장 자체가 깨끗하게 변하게 되죠. 그리고 어, 이런 담독소가 있게 되면 어, 자가면역 질환들, 과, 과하게 면역 반응들이 항진되는 경우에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아, 초반부에 아, 말씀드렸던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뭐 크론시병 같은 경우에도 어, 위장을 정상화시키는 치료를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호전을 나타내는 경우가 있게 되죠.
아.
그뿐만 아니고 어, 심장 자체도 우리가 강화를 시키기 때문에 심장에서부터 어, 위나 장 쪽에 혈액 공급을 잘 시켜주기 때문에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어, 회복을 돕게 되는 치료도 같이 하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고 어, 위장의 평활근에 끼어있던 어, 독소들이 빠지게 되면 평활근 자체가 움직일 수 있게 환경이 바뀌게 되죠.
네.
그래서 위나 장 자체가 잘 움직이면서 속이 편안하게 되는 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우리 몸에 어, 진액이라고 해서 윤활유 같은 성분들이 있는데, 그런 진액이 없어도 어, 위나 장 자체가 굉장히 딱딱하게 굳어지고 문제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진액 공급을 통해서 어, 점막을 정상화시켜서 튼튼하게 바꾸는 치료도 같이 병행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서 치료 효과를 얻게 되는 겁니다.
네. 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한약 전문의 허봉수 원장님과 함께 만성 위장질환에 대한 원인과 치료법에 대해서 많은 말씀 나눠주셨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방송을 보신 중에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요, 함께 나가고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계속해서 상담 창구 열어놓고 친절한 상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전해드릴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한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